자, 여러 가지 수열 수업 시작할게요. 자, 일 번. 음, 일 번 문제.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F에 이십이 삼십이래요. F에 이십이 삼십이고 그 다음에 에프이가 에프이가 사일 때, 사일 때 시그마 열여덟 항이고요. K가 일부터 가고요. 에프케이 플러스 이래요. 에프케이 플러스 이에서 자, 마이너스 항이 이십 개까지 가고요. K 값이 삼부터 가고요. 에프케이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래. 요거 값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봤어. 됐어요? 네, 됐어요. 자, 일단 보니까 한 개수는 틀려. 한 개수는 틀리고 나서 지금 K가 일부터 갈 거고요. 얘는 K가 삼부터 갈 거야. 항은 열여덟 개, 항은 이십 개. 음, 됐어요. 그러면 얘는 첫째 항부터 몇 가지 들어가면 돼? 열여덟 항까지 들어가면 되고 얘는 세 개서부터 어디까지 들어가면 돼? 이십 항 아까 뭐 빼고 들어가는 거죠. 그쵸? 네, 일, 이 빼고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럼 이 문제의 특징 첫 번째는 뭐예요? 규칙성이죠. 규칙성이 존재한다는 거지. 그죠? 자, 나중에 더하거나 빼면 우리 뭐 분수 중에서 그거 있잖아. 부분분수 같이 이렇게 뭐 약분되는 그러한 느낌, 그러한 느낌으로 가는 거죠. 자, 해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요. K에다 일 집어넣으시면요. F 몇부터 들어갑니까? K 일 집어넣으시면요. 에프 삼 들어가고요. 케이 이 집어넣으면 에프 사 들어가요. 됐어요? 케이 삼 집어넣으면요. 에프 오가 될 것이고요. 이렇게 가다가요. 어디까지 집어넣으면요. F 열여덟 개 집어넣으면 F 몇 되는 거고요. 스무 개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로 가고요. 이쪽으로 갈까요? 마이너스 가고요. 이쪽은 삼부터 빼는 겁니다. 에프 삼, 에프케이 마이너스니까 F에서 삼 빼기 일이니까 에프 이부터 출발합니다. 에프 이 출발하고요. 그 다음에 합이니까 에프 사 집어넣으면 에프 삼 되죠. 자, 하나씩 증가되면서 에프 사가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어디까지 하-, 들어갈 거냐면 에프 이십까지 들어갈 거니까 F 몇 되는 거야? 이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몇이야? 십구가 돼도 이렇게 상관없는 거죠. 그쵸? 왜냐면 항이 앞에가 빠졌으니까, 일, 이가 빠졌으니까. 그러면 지금 빼면 요거 요거 없나요? 요거 요거 없나요? 싸그리리 없나요? 싸그리리 없나요? 네, 없네요. 그러면 여기 십구까지 빠지겠네요. 십구 있으니까. 남는 애는 누구 남는 거예요? 에프 이십에서 마이너스 누구만 남아? 에프 이 남죠. 그 값은 주어졌네요. 에프 이십은 누구라고요? 삼십이라고 주어졌고요. 에프 이는 누구라고 주어졌어요? 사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최종적인 답은 몇이 되는 거야? 이십육이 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번 답은 이십육이 맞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문제. 자, 이 번 문제요. 자, 이 번. 이 번 문제는 엑스 일이 있고요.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이렇게 있다가 어디까지 가면 엑스엔까지 있는데 얘는 영, 영과 일과 이 값 중 어느 하나를 취한대요. 어느 하나를 갖는다는 거죠. n값이고 i가 일인데요. 이때 이 값이 누구냐면 xi가 십삼이고요. 그 다음에 n항까지 가고 i가 일부터 가고요. xi 제곱인데 얘가 이십삼일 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누구냐면 n항일 때 i가 일부터 갔을 때 xi의 다섯 개를 구하는 거예요. 이거를 구하는 값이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야. 자, 그럼 보자고. 야, 엑스 일부터 엑스엔까지는 영과 일과 이의 값 중 하나를 취한대. 그치? 근데 여기서 일과 이는 어떠한 값이지만 영은 값이 들어간다 해도 그 값은 영인 거지. 어차피 얘는 합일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건 누구야? 일이 몇 개 들어가는지 이가 몇 개 들어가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미지수를 하나 잡아두는 거죠. 뭐라고? 자, 첫 번째 일이 A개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는 B개가 들어갈 겁니다. 이런 느낌인 거죠. 되셨나요? 이거를 갖고 들어갈 거예요. 어디다가 준식에다가 살짝 살짝 갖고 들어갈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보셔야 될 건 뭐냐면 <clears throat> i가 일부터 들어간다는 얘기야. i가 일부터. 그치? i가 일부터 들어가는 거지. a가 일, 이, 삼, 사에서 뭐 제곱이 뭐 이런 느낌 아니야? 숫자의 느낌이죠. 그죠? i가 일부터 들어가니까 얘는 자, 일이 A개 있고 이는 B개 있다고. 그럼 누구야? 시작. 첫 번째는 어떻게 돼? 일이 A개 있으니까 일 곱하기 A개가 있고 더하기 합이지. 그지? 이는 B개가 있다고. B개. 이 곱하기 B 개수가 있어서 몇 개라고? 열세 개라고. 이렇게 간다고. 그럼 두 번째는 잘 봐봐. i가 숫자잖아. 숫자의 제곱이라나. 일의 제곱개가 a가 있고 더하기 합이니까 이가 들어간다면 일이 이밖에 없어. 이가 들어간다면 i제곱 이의 제곱이 뭐야? b개가 이렇게 있다고. 걔가 몇이야? 스물세 개 이렇게 된다고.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봐봐. 에이에이니까 빼봐봐. 빼면 요거 없어지죠. 이 비 사 비니까 마이너스 이 비 되고요. 마이너스 이 비 되고요. 요거 빼면요. 십삼 빼기 마이너스 이십삼이니까 마이너스 열 개 되고요. 따라서 B값이요. B값이 오가 되는 거죠. B값 오가 되면요. 오, 이, 십이니까 A값 삼 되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 푸는 거죠. 뭐. 자, 일부터 들어갔어. 그래, 좋다 이거야. 일은 숫자인데 숫자의 몇 제곱? 다섯 제곱. 일의 다섯 제곱 곱하기 A가 몇 개라고? A가 세 개라고. 플러스, 자, 그 다음 누구 들어가? 이 들어간다. 이의 몇 제곱이라고? 이의 다섯 제곱인데 그때 B가 몇이라고요? 오라고요. 되셨어요? 이렇게 문제 푸시라고요. 그럼 누구 더하기요? 삼 더하기 이의 오승이니까 어, 삼십이에, 삼십이에다가 오니까 백육십이, 백육십이네요. 최종적인 답 몇이야? 백육십삼이 되겠네. 이렇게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자, 삼 번 문제.
자, 시그마 항이 열 개고요. 에이케이고요. 케이 일부터 들어가고요. 그때 얘가 몇이냐면 열 개고요. 시그마 열 개 들어가고요. 에이케이 제곱일 거고요. 그 다음에 K가 일일 때 얘가 몇이냐면 얘가 사십일 때입니다. 그때 시그마 열 개, K는 일, 에이케이 플러스 일에 세제곱 마이너스 열 개, K가 일일 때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의 값이 누구냐고 물어봤어. 이거죠? 그냥 물어봤어. 자, 그럼 볼게. 자, 보자. 시그마 에이케이 값이 열 개고요. 그 다음에 에이케이 제곱의 값이 사십이, 항은 열 개씩 동일합니다. 항이 열 개씩 동일하고 K가 일부터 카운트가 똑같다면 얘는 뭐 할 수 있다? 어, 뭉칠 수 있어. 뭐 어떻게 뭉쳐? 시그마 열 개, K는 누구? 일이고요. 자, 이쪽부터 이제 전개 하나 할게요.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입니다. 전체 세제곱, 세제곱이에요. 에이케이 세제곱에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삼 에이 제곱 B는 일이니까 됐고요. 플러스 삼 에이 비 제곱, 삼 에이 비 제곱 필요 없어요. 플러스 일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어요? 자, A 불러. 에이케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케이 제곱 플러스 B인데 필요 없고요. 플러스 누구야? 삼 에이 비 제곱, 삼 에이 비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그럼 A 세제곱, A, 에이케이 세제곱, 에이케이 세제곱 날라갔고요. 육 에이, 육 에이, 육 에이케이 제곱이 남았네. 육 에이케이의 제곱에 그 다음에 요거 가니까 없어지고요. 플러스 이로 하나 남네요. 그리고 얘가 누구 값이야? 시그마 값이고 열 개고요. K가 일이죠. 됐습니다. 여기까지. 자, 됐습니다. 자, 갑니다. 상수니까 시그마 가니까 시그마 앞, 아, 육 앞으로 실수배 날라가고 육 곱하기요. 시그마 열 개 K가 일이고요. 누구 K요? 에이케이 제곱 플러스 얘는 그냥 가니까 몇이야? 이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얘랑 N값이랑 얘랑 같이 가니까. 그죠? 그럼 육 곱하기 에이케이가 이십이 사십이니까 육 곱하기 사십에 플러스 이십 하면 육, 사, 이백사십에다 이십 하니까요 이백육십이 되겠네요. 답은 이백육십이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요. 자, 그 다음 사 번. 자, 사 번 문제는 자, 어떤 거냐면 수열이 있는데 칠, 칠십칠, 칠백칠십칠, 칠천칠백칠십칠, 요렇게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야. 합이야, 합이야, 합이야. 얘들아, 합이다. 이거에 대한 합이야. 얘들아. 어, 됐어. 자, 근데 이거에 대한 일반항을 뽑았긴 뽑아야 되는데 얘를 에이케이라고 하나 둡시다. 이걸 에이케이, 이게 식이 나오는 걸 에이케이라고 하나 둡시다. 그러면 야, 에이케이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칠 곱하기 일, 칠 곱하기 십일, 칠 곱하기 백십이 이런 느낌 아니야. 그러면 일과 십일과 백십일이 되는 느낌 아시, 아시죠? 어떤 느낌이야? 십에 케이승 빼기 일이지. 그지? 십에 일 승에서 일 빼면 십에서 일 빼니까 구잖아. 그 다음에 얘는 몇이야? 제곱하면 백에서 일 빼니까 구십구가 되고, 그 다음에 천에서 일을 빼면 구백구십구가 되고, 이런 느낌이잖아. 그지? 그, 그지? 그런 느낌? 근데 얘가 칠이 돼야 되니까 그럼 생각해봐. 구가 있어. 구십구가 있어. 얘가 있어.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칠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돼? 구분의 칠, 구분의 칠십칠, 이렇게 구분의 칠 이렇게 하면 되네. 어, 이거 나가니까 칠백칠십칠, 이거 십일 되니까 칠십칠, 어, 되니까 칠 이렇게. 그치? 이렇게 찾아낼 수 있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는 C가 어떤 거야? 구분의 칠에다가 십의 k 마이너스 누구야? 일의 꼴이 되겠네. 이 꼴이 되겠네. 그치? 그리고 나서 얘가 n, 어, 첫째 항부터 어디까지? n항까지 합을 찾으니까 시그마 n항까지 가고 k가 일부터 갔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식은 구분의 칠에다가 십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거 앞으로 튀어나가면 구분의 칠에 알엔이니까 알엔이니까 구분의 칠 곱하기 알엔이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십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이요. 첫째 항. 첫째 항 이거 가잖아. 그럼 누가 십 곱하기 알엔 마이너스 일. 알엔 마이너스 여기까지 됐죠. 근데 요거 가셔야죠. 요거. 요거. 상수잖아. 이거 튀어나갔고 이거 상수니까 요로 가니까 누구야? 마이너스 n. 요렇게 붙여요. 그쵸? 되셨습니까? 네, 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쁘게 정리 한번 할까요? 이쁘게 정리 한번 하자. 구분의 칠이 하나가 있고, 요 새끼 이거 누구야? 구분의 요거, 요거, 요거 누구야? 십에 십 케이 마이너스 일로 하나 갈 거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너 요놈 이쁜 놈 봐라. 이거 이거 마이너스 누구야? 구 엔이죠? 마이너스 구 엔. 이렇게 올려주자. 그치? 그럼 구구 몇이요? 팔십일 분의 누구냐? 칠에다가 이거 가니까 누구야? 십에 십 곱하기 케이니까 십에 케이 플러스 일로 묶어주시고요. 마이너스 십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엔 마이너스 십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 자, 그러면 답은 요걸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팔십일 분의 칠 곱하기 십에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아, 케이, 케이, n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n 플러스 일, 그 다음 몇이야? 구 엔 마이너스 누구요? 십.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다고요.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문제.
자, 이 차 방정식이요. 이 차 방정식이요. 이 차 방정식 하면 말 끝나죠. 뭐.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k가 영. 그거의 두 근을 알파 k랑 알파 k랑 베타 k로 놨대요. 자, 두 근이 나왔대야. 두 근이 나왔으면 알파 플러스 뭐 베타지 뭐 지가. 그죠? 근과 계수 간의 관계가 첫 번째는 알파 k 플러스 베타 k는 누구야? 어, k지, k. 그지? 얘분의 얘 음수니까. 두 번째, 알파 k의 베타 k는 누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k가 되겠어요. 이렇게 가는 것이죠. 되셨습니까? 근데 이거라고 할 때 시그마 이제 문제 보시죠. 뭐 육, 여섯 단까지요. k가 일이고요. 자, 에이케이 세제곱, 에이케이 세제곱 플러스 에이케이 세제곱 플러스 이거 알파 k 같은데? 하여튼 베타 k 세제곱을 구해요. 베타 k의 세제곱을 구하래. 이렇게 구해. 이렇게 구해 그냥. 그지? 그래요. 이건 것 같아요. 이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갑시다. 그럼 누구야? 요거니까 A 세 개 플러스 B 세 개니까 알파 K 같다. 그냥 일단 가보자. 에이케이 세제곱 플러스 비케이 세제곱 A 플러스 B에 A 플러스 B는 알지? A 플러스 B에 뭐야? 베타 K, 베타 K 몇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삼 A. 아유 씨. 야, 이게 내가 더 헷갈려 씨. 알파 베타 확실했으면 좋겠다. 그지? 자, 이거 가니까 누구야? 시그마 여섯 개 가시고요. 케이 일 가시고요. 그러면 이거는 뭐 알파 K라고 바꾸자. 그냥 알파 K라고 바꾸자. 그지? 그럼 누구야? 시작! 알파 K 플러스 베타 K의 몇 제곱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K 베타 K 그 다음에 알파 K 플러스 누구요? 베타 K 이렇게 하시면 빠르잖아요. 그럼 자, 이거 누구야? K 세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K니까 플러스 삼 케이에다가 삼 케이에다가 K니까 플러스 삼 케이 제곱이네. 누가? 시그마가 여섯 개가 K가 누가? 일이. 됐어? 어, 그럼 됐어. 우리 계산할 줄 알잖아. 누구야? 시그마 세 개는 자, 시작. 음, 시그마 세 개는 이분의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칠. 거기에 몇 제곱? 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k 제곱은 몇 분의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육, 이십이, 십삼. 요렇게 계산을 해달라는 거잖아. 됐어? 그럼 이거 계산하면 몇 나와요? 요거 계산하면 이천칠백십사. 이천칠백십사 나온다는데 이천칠백십사죠. 음, 이천칠백십사.
K 세제곱이니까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잖아. 그쵸? 이거의 제곱이잖아. 그지? 해볼까? 삼, 칠에 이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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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이, 사니까 사백사십일 플러스 삼, 이, 사니까 삼, 칠에 이십일에 십삼이니까 삼, 육, 일, 이니까 이천이백칠십삼, 이백칠십삼. 그죠? 그럼 몇이야? 사, 사, 그 다음에 이거 몇이야? 사니까 이게 몇이야? 칠, 사, 일, 칠백십사. 칠백십사가 답이네. 선생님 환장할 뻔했네. 답이 몇이에요? 이천칠백십사가 아니라 내가, 내가 는, 는 칠백십사 했는데 얘를 이로 봤어. 바본가 봐. 답이 몇이에요? 칠백십사예요. 칠백십사가 답입니다. 칠백십사. 그 다음에 봐봐. 이거 K 세제곱은 K의 합까지는 누구야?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죠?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죠? K제곱은 누구야? K제곱의 합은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고요. K세제곱은 누구예요? 요놈분의 요거 이의 n의 n 플러스 일에 뭐가 되는 거야? 제곱이 되는 거죠. 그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칠백십사가 맞습니다. 네, 칠백십사입니다. 칠백십사야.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육 번. 육 번. 자, 시그마 열 개. 그 다음에 L이 일부터. L이 일부터. 근데 여기 하나 더 들어가. 시그마 L이야. L이고 I K가 일부터. K가 일부터 이 케이 플러스 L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의 값이 몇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거의 값이 몇이냐. 그럼 하자. 이거 안에 거부터 하셔야죠. 이거 안에 거부터 하셔야 되니까 저거 잠깐 냅두시고요. K 카운트가 맞으시니까요. K 카운트 맞으시니까 어떻게 가야 돼? 이 곱하기 K니까 이분의 이분의 K, K 플러스 일 또는 L에 L, L부터 들어가니까 L에 L 플러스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지? 플러스 얘는 요거랑 계산되니까 누구야? L제곱 이렇게 들어가. 왜 그러냐면 K 카운트가 일부터 들어가잖아. K수는 일부터 들어가는데 그게 누구까지? N항까지잖아. N항까지. 그지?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잖아. 이 곱하기 K는 N에 N 플러스 일이다. N 대신에 N 대신에 L 넣는 거죠. 그럼 요렇게 요렇게 가니까 얘가 나오는 애가 뭐야? L제곱 플러스 L 플러스 L제곱이니까 이엘제곱 플러스 L이 나오네. 이엘제곱 플러스 L. 그쵸? 그 다음 여기다 갖다 붙이시니까요. 시그마 열 개. K는 일부터 이엘제곱 플러스 L이요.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자, 됐어요. 자, 그럼 열 개 갔으니까 아, 여기 L이죠. L. 자, L이 일부터 갔으니까 맞아지네. 그럼 시작. 이 곱하기 L제곱은 누구? 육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이십일 플러스 N은 누구야? 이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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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의 n 플러스 십 곱하기 십일 이렇게 되잖아. 되셨어요? 자, 그러면 얘는 누구 나오냐? 누구 나오냐? 이렇게 삼에 이 칠, 요거 하면 칠백칠십에 칠백칠십 플러스 이거 오십오 나오죠? 오십오니까 답이 어, 팔백이십오 나오나요? 팔백이십오가 답이 나오면 되겠다. 답은 팔백이십오. 음. 자, 그 다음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야. 자, 시그마가 n까지 가는데 걔가 k가 일부터 누구까지? 에이케이. 에이케이 가는데 걔가 n제곱 플러스 n일 때, n제곱 플러스 n일 때 시그마 열 개 가고요. k가 일부터 에이이케이, 에이이케이 마이너스 일 값 구하래. 야, 합인데 에이케이가 n제곱 플러스 n 값이래. n제곱 플러스 n일 때, n제곱 플러스 n일 때. 그럼 봐봐, 생각을 해봐. 야, 얘가 첫 항이면 얘가 이잖아. 그지? 근데 우리가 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합이니까 얘에 대해서 어떠한 내용을 얘기해야 되냐면 에스엔 값 자체가, 에스엔 합 자체가 시그마 누구야? n일 때 에이케이 값, k가 일일 때 얘가 n제곱 누구야? n제곱 플러스 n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그죠? 그럼 우리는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에 대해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값을 구하신다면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에 n 마이너스 일에 누구요? 제곱에 플러스 누구야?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간다고. 그럼 얘가 누구 나왔냐면 선생님이 계산했는데 얘가 누구 나왔냐면 얘가 이엔 나왔대요. 얘가 이엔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봐라. 두 번째는 봐라. A 첫 번째 항이 어차피 S 첫 번째 항이 될 거니까 그때 첫 번째 항이 누군데? 일 넣으면 누구야? 이죠. 그죠? 그럼 여기 넣으면 서로 같다고. 그렇다는 얘기는 얘에다 일 넣으면 이가 되고 이 되니까 첫 번째 항보다 같다고. 결국에는 에이엔이 누구라고? 에이엔이. 에이엔이 이엔이라고. 그죠? 에이엔이 이엔이야. 그럼 봐봐라. 이 n값이랑 이 n값이 같다고 지금. 이렇게 들어간다고. 잘 보세요. 지금 제발 잘 들으세요. 합의 에이엔은, 합의 에이엔은, 합의 에이엔케이는 이건 일반항이잖아. 이 일반항 어떻게 나왔어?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나온 거죠. 그러면 n제곱 플러스 n이니까 이걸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합 찾아서 에이엔 찾으셔야죠. 에이엔 찾으시니까 그게 누구 나온 거야? 이엔 나온 거죠. 이엔 나왔는데 얘는 두 번째부터 이루니까 첫 번째부터 이루냐 안 이루냐 판단하는 거지 지금. 첫 번째 항에서 이 나왔는데 얘 생각해봐. 얘 이야. 여기 첫째 항 이 집어넣으니까 이야. 똑같아. 그치? 그러면 A 대신 이 집어넣고 n값 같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물어보는 게 A의 누구야? 이케이 마이너스 일 물어봤다고. 그러면 얘는 일반항을 구해야 되니까 누구야? 이 배 얘가 n이 되는 거니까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다고. 따라서 얘가 누구야? 사 케이 마이너스 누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겠죠. 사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얘 값은. 얘 값은 사 케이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 사 케이 마이너스 이니까 사 케이 마이너스가 이제 계산해봐. 여기다 사 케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으니까 사 곱하기 k니까 시작. k는 일반항 이 곱하기 십 곱하기 누구야? 십일이죠. 마이너스는 절로 들어가니까 누구야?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얘가 몇이야? 이 에다가 오니까 오, 사, 이십에 이백이십에 이백이십에서 빼기 이십이니까 답은 몇이야? 이백인가요? 답은 이백 이렇게 되면 되겠다. 답은 이백 이렇게 되겠다. 자, 그 다음. 자, 팔 번에 첫째 항부터 제십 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근데 누구냐면요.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뭐 계속 가겠지. 가겠지. 그치? 가겠어. 자, 이렇게 가는 거를 구하래. 그럼 구하면 되지 뭐. 구하자. 자, 근데 구하는데, 자, 얘가 누구냐고. 그럼 누구야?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네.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 그래, 합이니까 몇 항까지? 십 항까지. 케이가 누구부터 일. 자, 누구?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 다 했지, 그러면. 케이제곱은 누구야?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그죠? 마이너스 케이니까 누구야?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그럼 답이 삼백삼십이 나오면 돼요. 자, 여기서는 그냥 뭐야? 일반항 하나 계산한다고 선생님이 문제 하나 낸 거예요. 일반항 하나. 이 꼴이 어떻게 된다고? 요렇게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문제를 하나 낸 거예요. 자, 그렇고요. 자, 문제를 지금 여덟 개 문제 풀어봤어요. 여덟 개 문제 풀어봤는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음, 우리 학생들이 하루에 여덟 개에서 열 개 사이만 충분히 복습해 주신다면 음, 우리 학생들이 이 문제를 쉽고 잘 풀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해요. 네, 수고 많이 하셨어요.